543번 풀겠습니다. 주어진 그림의 직선을 먼저 구해야 돼요. 이 직선은 원점 지나가는 직선이기 때문에 y는 mx라고 하고 2분의 1, 1을 대입해주면 되겠죠? 그럼 곱하기 2, 곱하기 2를 하면 지워지고 x는 2가 나옵니다. 그러면 y는 mx 2분의 1, 1을 대입하고 1은 m 곱하기 2분의 1, 양변에 곱하기 2를 해주면 약분되고 m은 2예요. 그러면 y는 2x라는 직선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오른쪽 거는 원점 지나가는 직선이 아니고요. x절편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 2분의 1, 1을 지나가는 직선이죠. 그러면 y는 mx 플러스 n에다가 1,0과 2분의 1, 1을 대입해서 연립방정식 해주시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2라는 직선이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직선을 그릴 건데요. X가 7분의 5일 때 y 값을 구해야 되죠. 그러면 7분의 5와 2분의 1을 비교해야 돼요. 7분의 5와 2분의 1은 14로 통분해 주시면 여기는 10이고 여기는 14로 통분해 주면 7이죠. 그럼 얘가 14분의 7이기 때문에 14분의 10인 7분의 5는 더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x값이. 그럼 여기가 7분의 5라고 합시다. 그럼 7분의 5일 때 y값은 여기다가 대입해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곱하기 7분의 5 플러스 2는 마이너스 7분의 10, 2는 7분의 14이기 때문에 7분의 4가 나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함수는 x가 7분의 5일 때 7분의 4가 나왔어요. 그러면 두 번째 함수는 7분의 5가 또 x가 됐을 때 값을 구해야 되죠. 7분의 4는 7분의 4가 x값일 때 y값을 구해야 됩니다. 7분의 4라면 또 얘랑 비교를 해볼까요? 7분의 4는 14분의 8이잖아요. 그럼 얘보다 또 큰 쪽이에요. 그래서 또 이 식에다가 대입합니다. 마이너스 2 곱하기 7분의 4 더하기 2를 해주면 마이너스 7분의 8 나오고 7분의 14라서 7분의 6이 나와요. 그러면 7분의 6도 14로 통분을 해주면 14분의 10입니다. 그래서 얘보다 크기 때문에 또 여전히 이쪽에 있는 거죠. 아, 여기가 7분의 5였으니까 7분의 6은 더 오른쪽에 있겠죠. 그러면 또 이 직선에 대입해요. 그러면 세 번째 함수는 x가 7분의 6일 때니까 7분의 6 더하기 2 해주면 마이너스 7분의 2, 6, 12가 되고요.
더하기 7, 24가 돼요. 그럼 7분의 2가 나오겠죠. 7분의 2라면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7분의 2는 14분의 4이기 때문에 이쪽에 있겠네요. 그러면 7분의 2를 여기에다가 대입을 하면 이 직선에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네 번째 x가 7분의 2일 때 y값 구하면 곱하기 2니까 약분해주면 7분의 4가 됩니다. 그럼 다시 처음으로 돌아갔네요. 그러고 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함수가 7분의 4, 7분의 6, 7분의 2 이렇게 반복되는 걸 알 수 있고 16번째까지 나오면 세 개의 숫자가 일단 15번 나오겠죠. 7분의 4, 7분의 6, 7분의 2가 5번 나오고 맨 끝에 7분의 4로 끝나겠죠. 그럼 얘를 다 더해주면 7분의 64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건 증명인데요. 여기 보면 R은 실수 전체고요. 유리수가 Q예요. 그러니까 유리수이면 x값이 유리수이면 루트 2가 답인 거고요. 유리수가 아니면, 그러니까 무리수면 1이 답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볼까요? 기역 f 안에 다시 f 안에 fx를 집어넣고 다시 fx죠. 얘가 x값이 유리수일 때랑 무리수일 때랑 두 번에 나눠서 할게요. 만약에 x값이 fx가 루트 2라고 시작하고 먼저 해볼게요. 얘를 루트 2라고 시작을 해보면 여기 fx를 루트 2라고 시작해보면 루트 2가 될 거고요. 여기도 잠시만요. 다시 쓸게요. 얘를 유리수라고 생각을 해보면 x를 유리수라고 하면 얘를 루트 2라고 먼저 한번 해보고 한 번은 1이라고 놓고 푸는 거예요. 그럼 fx를 루트 2라고 한번 놓고 fx를 1이라고 놓고 두 번 풀 건데요. 그러면 f, f, fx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fx가 있는데 우리는 얘를 루트 2라고 놓고 풀 거죠. 그러면 여기 안에 루트 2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x값이 무리수죠. 무리수면 얘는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답이 1이에요. 그러니까 요 f 루트 2의 값은 x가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y 값은 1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는 1이 되는 거죠. 그럼 f1이 되는 거고요. F1, x값이 1이 유리수죠. 유리수기 때문에 이 값은 루트 2로 바뀌어요. 그러면 루트 2, 루트 2 같아졌죠. 그래서 얘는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fx를 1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걸 지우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얘가 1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도 1이 되겠죠. 그럼 F, F 1이 될 거고요. 그러면 1은 유리수죠. 1은 유리수기 때문에 x값이 유리수면 답은 루트 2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루트 2가 될 거예요. 그러면 또 x값이 이번에는 유리수가 아니죠. 유리수가 아니면 그 값은 1이래요. 그럼 얘는 1이 돼요. 그럼 1이랑 같아졌죠. 그래서 fx가 루트 2일 때랑 1일 때랑 두 번 다 같기 때문에 기역은 맞는 겁니다. 그 다음 gx 니은을 할 건데요. 처음에 x가 유리수일 때랑 x가 무리수일 때 두 번에 나눠서 할게요. Gx는 f 안에 x 플러스 fx가 있죠. X가 유리수라고 하면 답은 루트 2예요. 그러면 얘는 우리가 유리수라고 했죠. 그럼 유리수라서 얘는 루트 2가 된 거죠. 그럼 유리수랑 루트 2랑 더해주면 얘는 무리수죠. 그러면 이 안에 x값은 다시 무리수가 된 거예요. 그러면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f의 값은 뭐가 돼요? 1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fx를 x가 유리수가 아닐 때로 해볼게요. 이번에는 fx를 1이라고 해볼게요. 얘가 1이에요. 그러면 x가 유리수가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무리수라는 뜻이죠. 그러면 무리수와 1을 더하면 예를 들어서 루트가 붙은 거랑 1이랑 계산해주면 얘는 무리수가 되죠. 이 안의 값이 무리수입니다. 그럼 일단 유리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f의 값은 뭐가 돼요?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원소의 개수가 두 개가 아니라 여전히 fx가 루트 2일 때나 1일 때나 여전히 한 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디귿 x1, x2 다 실수래요. 그럼 다 무리수도 될 수도 있고 유리수도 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서로 값이 틀리다는 얘기는 하나는 유리수고 하나는 무리수라는 겁니다. 그러면 유리수와 무리수를 곱했어요. 그럼 유리수와 만약에 무리수를 곱하면 얘는 뭐가 돼요? 무리수가 되죠. 그럼 f 안에 있는 x1, x2 얘가 바로 x값이 무리수로 바뀌었죠. 그러면 유리수가 아니면 답은 뭐라고요? X값이, 요 x값이 유리수가 아닌 무리수면 답은 1입니다. 그래서 얘는 1 맞습니다.
아, 반례가 있네요. 디귿에. 실수라고 했으니까 0도 포함인 거잖아요. 그럼 x1이나 x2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x1, x2 둘 중에 하나가 0이면 여기가 0이 되죠. 그럼 얘는 유리수잖아요. 유리수면 답이 루트 2로 바뀌어요. 아, 0인 경우가 있어서 안 되네요. 얘는 반례가 있기 때문에 0, 무리수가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러면 답은 기역밖에 없네요. 550번 풀게요. 기역에 F 안에 gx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0이 되게 하는 요 안에 들어가는 x값을 찾으라는 얘기예요. 그럼 fx가 0이 되게 하는 x값은 이게 지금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7입니다. Fx가 0이 되게 하는 x값은 3과 마이너스 7이에요. 그럼 이 gx가 들어가는 자리에 마이너스 7일 수도 있고요. 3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실근이 몇 개죠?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설명을 다시, 하나만 더 다시 설명할게요. 여기서 두 개가 아니라요. 두 개라고 하면 또 이해 못하는 친구가 있을까봐 gx 그래프가 1차잖아요. 직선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7을 그려도 y는 마이너스 7을 그려도 한 점에서 만나고 y는 3을 그려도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실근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근이 두 개입니다. 다음 니은은요. 합차 공식을 한번 써볼게요. Fx 마이너스 g 제곱이 되고요. f제곱 마이너스 g제곱은 0이고 fx 마이너스 gx, fx 플러스 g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fx와 gx가 같다는 얘기고 여기는 fx와 마이너스 gx가 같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fx와 gx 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은 한 군데, 두 군데 해서 얘는 두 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얘는요. Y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잖아요. 그럼 x축 대칭시키라는 얘기예요. 이 그래프를. 그러면 여기 1만큼 떨어져 있으니까 똑같이 1만큼 떨어진 곳에 이렇게 x축 대칭을 시키면 그럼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지금 같이 만나는 점이 한 군데 여기 여기에서 지금 두 군데를 찾았죠. 그리고 이거 대칭을 시키면서 새롭게 한 군데가 생겼죠. 그래서 모두 세 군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디귿은 요거를 풀어보면 합성함수죠. Fx가 0이 되게 하는 x값을 찾을 건데요. 그게 바로 마이너스 7과 3이죠. 그럼 얘가 f-7일 때 0이고 f3일 때 0이니까 이 fx가 마이너스 7도 되고 3도 되는 거예요. 그럼 fx가 마이너스 7도 되고 fx가 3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뜻이 무슨 뜻이에요? Y는 fx라는 함수랑 y는 마이너스 7을 이 함수에 마이너스 7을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이 그래프에다가 마이너스 7을 그릴 거예요. 그래프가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죠. 그럼 어딘가에 마이너스 7을 그렸을 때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잖아요. 근데 이 두 점이 뭔지 몰라도 두 점을 더해서 나누기 2한 값은요, 정 가운데 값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7과 3을 더해 볼까요? 그러면 얘를 2를 해주면 마이너스 4 해서 2에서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2가 나오죠. 이 마이너스 2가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두 근의 합으로 구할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y는 fx라는 그래프에다가 y는 3을 그릴 거예요. Y는 3을 그렸을 때 만나는 그 두 점의 x값을 지금 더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함수가 마이너스 7과 만나는 두 근을 구할 거고 fx와 또 3이 만나는 두 근을 구해볼게요. Y는 만약에 마이너스 4, y는 3을 그렸어요. 그럼 만나는 교점의 x값이 알파, x값이 베타라고 하면 서로 대칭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에서 같은 크기만큼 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알파라고 할까요? 얘를 마이너스 알파, 알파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 두 근은 하나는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알파만큼 간 거고 또 하나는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알파만큼 간 건데 그 두 근을 모두 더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얘랑 얘랑 사라지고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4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도 마이너스 7을 그려볼게요. Y는 마이너스 7을 그리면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해서 요게 x값, 요게 x값 있으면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알파만큼 간 거고 여기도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알파만큼 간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알파만큼 가준 그 x값이랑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알파만큼 간 그 x값이랑 두 개를 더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8이 됩니다. 답은 기역과 디귿이었죠? 아까 여기는 3개였으니까.